언제나 잘했다.
대표님, 이번 연습생들 중에 누가 데뷔를 할까요?
민우도 잘하긴 하지만 민지가 정말 천년의 아이돌이요. 전형적인 센터상.
맞습니다. 민지가 잘하긴 잘하죠.
그럼.
민우도 잘하지만 민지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
다들 민지만 좋아했다.
아, 민지야.
민지야, 아, 좀 쉬었다 해. 이거 마셔, 이거 마셔.
어, 고마워, 오빠. 어, 시원하다.
<laughs> 계속해.
고마워.
어, 어. 너만 아니면 내가 일 등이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